안녕하세요. 사천주문입니다. 오늘은 롯데리아 전주 비빔을 한번 리뷰 한번 해보려고 제가 사왔는데요. 안에 구성품은 제가 세트로 사와서 감자튀김하고 그리고 이렇게 금박으로 되어 있어요. 다른 버거와 다르게 금박으로 되어 있어서 아마 보실 때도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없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장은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 안에는 이렇게 밥으로 되어 있네요. 밥버거, 옛날 라이스버거라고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좀 연식이 되신 분인데, 내부는 이렇게 상추랑 밥, 그리고 패티, 그리고 계란 후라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먼저 밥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일반 삼각김밥에 나오는 전주김밥하고는 좀 다르고요. 약간 찰지고 고추장 맛이 약간 있어요. 그냥 찹쌀? 그 삼계탕에 있는 찹쌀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은 나쁘지 않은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싼 것 같죠. 하지만 요즘 물가가 좀 많이 높은 거에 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빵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밥 대용으로 삼각김밥 대신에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거를 한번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게요. 버거를 먹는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삼각김밥에서 김을 빼고 패티, 고기랑 계란을 같이 먹는 것 같아서 저는 생각보다 맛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뭐 자극적이거나 이러진 않아요. 제가 평소에 자극적인 것을 잘 안 먹긴 하는데 자극적이보다는 약간 쫀득쫀득하고 이제 밥을 먹는데 식사 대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가격이 좀 많이 비싸다는 게, 세트가 8,800원, 단품이 6,900원이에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쳐보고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한정판이니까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설정은 사랑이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에 비염 등 안전운전 하세요.